드디어 봄의 3월을 맞이하였습니다. 믿음의 기지개를 켜고 복음 전도에 힘차게 일어서길 소망하며 3월 첫째 주 제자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강예배 직후에 여러분을 환영하는 만남이 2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참석해 주십시오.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자녀를 축복하는 시간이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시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신입생 자녀들과 부모님들께서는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전도특공대 발대식이 16일 주일 오후 예배 시에 있으며 전도특공대 개강은 18일 화요일입니다. 하나 되어 기도와 열심으로 준비합시다. 어린이 축제 내 꿈을 펼쳐라를 준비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첫 준비 모임이 다음 주일 오전 10시 15분 1층 VIP룸에서 있습니다. 각 교육부서 부장, 교구장, 남성교회 회장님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십시오. 김장우 안수집사님을 중고등부 1부 부장으로 임명합니다. 기관 모임 안내입니다. 남성교회 회장단 연합기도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2층 사랑방에서 있습니다. 실패든 성공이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계획을 온전히 이루어 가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붙들려 평탄하고 형통한 길을 달려갑시다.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